도 있고 꽤 유명한 성우들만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그거 하면서 성우가 더빙을 하는데 내가 졸았다니까? 그 정도의 게임이기 때문에 성우가 다 어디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었는데도 졸았어 하면서 아야 <laughs> 그 정도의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돈이 썩어 나가지고 남는 게 돈이 아닌 이상, 아니 남 돈이 남아 돌아도 차라리 그 돈으로 어 그 어디 있잖아, 그 어디 제삼 세계 자매 결혼하세요. 그게 그 뭐 한 달에 이만 원이면 막 안성기 아저씨가 그런 항상 하는 거 있잖아. 한 달에 이만 원이면 이 아이에게 뭐 이러, 이러시잖아요. 차라리 그거래. 그게 더, 더 좋을 그 마음의 평화와 안정이 있을 거예요. 아, 저 이거 전작 안 해봤습니다. 어, 이거 다른 루트로 가야 되나? 이거 전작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 발큐리아 같은 경우는 진짜 돈을 땅에 시궁창에 버리, 돈은 돈은 괜찮은데 시간이 아까운 게임이니까 하지 마. 이게 시, 나도 나도 웬만하면 이런 말 게임한테 이런 표현은 안 하는데 시간이 아까워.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거라면 차라리 치킨 시켜 먹으면 그 돈으로 배라도 부르고 기분이라도 좋지 술 마시고. 그게 세가가 발큐리아 일, 이, 일, 이, 삼 편까지 만들었던 개발진들 다 해고해가 쳐내고서 다른 팀한테 맡겨서 그래요. 샤이닝 레조넌스라고. 아니야, 군대에서도 하면 안 돼, 그 게임은. 군대에서 진짜 만약에 내가 진짜 군대에서 누가 그 게임 강제로 시켜서 했으면은 진짜 가혹행위라고 소원 수리했을 거야. 아니면 진짜 내가, 내가 이런 말, 이런 말 하면 좀 그럴지 모르지만 진짜 무장 타령했다 진짜. 케이투 들고 뛰, 뛰쳐나갔다 진짜 근무서다가. 그 정도의 게임이니까 하지마. 발큐리아는 하면 그런 글 하면 안 돼. 가혹 그걸 게임 그거 군대에서 시킨다는 건 가혹행위야, 가혹행위.
나 중, 사단장과의 통화한다 진짜. 그러면은 사단광, 사단장과의 전화인가 뭐 해가지고 있잖아. 소원수리하는 거. 어. 그거 했을지도 몰라. 혹시나 군대에서 누가 날, 나한테 그걸 시켰으면. 아, 이 돼지 같은 놈 진짜. 아, 그냥 가. 무시해. 저 잡는 게 더 짜증난다. 어, 이거 안 닿네? 좀 더 위에서 내려와야겠다 이거. 저 위에서 하면 될 것 같아. 오잉? 아니, 나 때도 마음의 편지긴 했어요. 근데 소원수리란 말도 그냥 섞어서 썼는데. 섞어서 쓰잖아요. 선임들이 쓰던 말이야. 어이씨, 안 닿네요. 잠깐만. <laughs> 안 된다. 아무튼 발큐리아는 그 정도의 게임이니까 하지마. 그건 진짜 인생의 시-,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짓이야. 돈을 떠나서. 너 뭐야? 유리야. 내가 그 엑스텔라까지는 자기가 정말 그 해당 게임 팬게임이잖아요. 그 컨텐츠를 좋아하거나 엑셀월드나 그 캐릭터를 엄청 좋아하면 난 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는데, 어, 그게 아니면 발키리아는 이게 팬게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어, 발큐리아는 팬게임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Korean, yeah, South Korean. I hate 정은킴. Okay, alright? 어. North Korea live 어, nuclear pig 정은킴. I hate this guy. He's very very trash. Yeah, South, not North. 어, I love peace. 어, I hate 아우지. Do you know 고모고모부? <laughs> 어. 정은킴 like 고모고모부. 어, I hate this. 아니 잠깐, 이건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되는 대로 그냥 지- 아 이거 이쪽이 진행 방향인가 설마? 아니 이건 예상 못했는데. 어. 이건 되는 대로 짓거리는 거잖아요. 뭘 이걸 영어를 잘한다고 하면 내가 뭐가 돼? 어, 아 이건 진짜 아무 말 퍼레이드인데. 뭐야? 어이? 아 대장간.
これは
어? 이게 필요 없다고?
これは
아야, no! 아, no. 아, 당겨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던전이 조금 까탈, 까탈스럽네.
아, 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닿는단 말이야. 좀 더? 아무튼 이런 아무 말 대잔치 가지고 영어 잘한다고 하면, 하면 부끄럽지. 일본어면 모를까. 사실 일본어도 회화를 잘하진 않아요. 그냥 해석을 하는 거지. 그냥 독해가 가능한 거지 회화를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길이 묘하다. 저도 모르는 단어는 사전 많이 봐요. 근데 이거 어디까지 밀어야 되니? 야, 여기까지 밀어놓으면 나중에 올라갈 때 좋, 그거 되는구나. 마사무네. 어?
이쪽에서 못 뛰네. 따로 방법이 따로 있나 보다. 자, 일단 여기까지 온 김에 보스전은 하, 하고 가죠. 보스전 하죠. 어. 일단 아무래도 저도 처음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고 어, 이것도 동생이 잘 편집을 해줬으면 좋겠지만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답답해도 그냥 보자. 그냥 보세요. 어쩌겠어요. 나도 처음 하는데. 내 동생에 대한 쓸데없는 기대를 난 이제 버리기로 했어. 어, 내가 내가 열불이 터져서 안, 못, 못, 안 되더라고. 그게 참을 수가 없더라고. 내가 승질이 뻗쳐가지고 이러다는 이러다가 내 성, 내 성격 성질을 버린과 동시에 내 건강까지 버릴 것 같아서 어, 그냥 어떤 경우에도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これが王様。
음, 완전 어린. 어? 뭐야? 죽었어. 누구야? 후드 입은 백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トゥビー、あれアンドロイドだよ。しかもあれはヨルハタイプじゃないか。
ヨルハ特殊指定機体を確認。破壊を推奨。
破壊？どうして？
ナインエス、行くよ。
トゥービー。
バンカーよりツービーナインエスへ。
워닝 워닝 에프비아이 warning.
指名手配中であるエーツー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こちら で探知した。
아유, 또 횡스크롤 보스전이라니 또 색다르네.
お前たちの前にいるのは敵だ。
あれは。
奴は合奏兵だ。何体もの追撃部隊を破壊している。うかうかしていると殺されるぞ。
그래, 너 강하구나. 하지만 난 물약전사고 넌 물약을 못 써.
どうしてどうして裏切ったんですか。
裏切ったの司令部だろ。
사령부? 이것도 뭔가 엄청난 반전이 될 것 같은데.
ツービー追いかけましょう。
아야.
逃げたか。
バンカー、こちらナインエス、司令官につないでください。
バンカー了解。司令官に接続します。
司令官、ターゲット A2 の破壊は失敗しました。
そうか。しかしふたりが無事でよかった。あれは非常に危険な個体だ。迂闊に近寄らない方がいい。
司令官、脱走って一体何が？
その情報は機密事項になっている。教えられない。
そうですか。
아니 뭐만 하면 첫 기밀이래 이거.
ツービー、パス
何？
이런데 어떻게 믿겠어.
カルのところに A2 の情報を聞きに行こう。何か知ってるかもしれない。
わかった。
パスカル、こちらナインエス。
おお、ご無事でしたか。
うん。それより君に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だ。
聞きたいこと？何でしょう。
通信はダメだ。直接聞きに行く。
わかりました。敵の侵入を防いでいたゲートを開けておきます。そちらから村に入れるように手配しますね。
자, 아까 못 먹었던 거 다시 한번 한번 먹으러 시도를 해보러 갑시다. 과연 먹을 수 있을까? 내 쓰레기 같은 컨트롤로? <laughs> 여긴 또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근데 이거 여기도 올라가기가 뭐 나중에 슈퍼 점프라도. 아, 공중대시요? 공중대시가 있나?
안 되는데. 아, 그래요? 뭐야, 어느 쪽 말이 맞는겨? 아무튼 뭐
解析。
これは。
애들이 다 리젠이 됐네. 여기잖아. 일로와. 아, 어디가! <laughs> 아, 어디 가냐고 자꾸. <laughs> 아니, 왜 한 바퀴 도냐? 아니, 장난치냐? 으아, 으아, 아, 아, 됐다. 아우, 아우, 아우.
아, 미안해요. 근데 컨트롤이 워낙에 그런 게임인데 어떡해. 컨트롤이 타이트한 게임인데. 크, 나도 진짜 많이 사람 됐다. 옛날에는 혹시나 누가 암 걸린다 그러면 어, 니가 해 이 새끼야 막 이랬는데, 꼬우면 니가 처하든가 막 이래 이지랄 떨었었는데 나도 많이 사람이 됐어. 아직 사람 되려면 많이 멀었지만 이제 한 휴먼의 휴 정도는 된 것 같다. 여기서 잘 떨어지라고요? 여기서 어떻게 잘 떨어지지? 보다 여... 아, 여기서 뛰라고? 아, 아, 여기서 이 단 점프 잘해가지고 대시하라고 하면 들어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헤이! 됐다. 오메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왜 상자를 다 먹으려는 거임? 안 그러면 찝찝하니까. 그러면 님은 왜 똥 싸고 똥 안 닦, 똥 닦음? 어, 똥 안 닦음? 찝찝하잖아요. 으야! 자, 여기서 빠른 이동으로 돌아가자. 파스칼 마을로 가랬지? 그래, 뭐 세상에 많은 일들이 꼭 이유가 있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생기는 일들이 난 더 많다고 생각하는데, 세상에. 음. 세상에 많은 것들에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서 많은 것들이 생겨났다면, 어, 꼭 어떤 이유가 있어야 무슨 일을 해야 됐다면 게임도 생겨나지 않았겠지. 인간 문화의 유희라는 게 없지 않았을까.
ナインエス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直接話したいって。
話すよりも実際の記録を見てもらった方が話が早いな。
자, 데이터 전송 개시.
なるほど。この A2 というアンドロイドですが、私たちの過去記録にもありま す。
저요? 저는 엉덩이 보려고 샀지.
危険なアンドロイドとして認識していますが、
투비 엉덩이 보려고 샀어요.
直接来ることはありませんね。
전 당당합니다. 네, 전 여자친구도 없고, 어, 이런 거 한다고 부모님이 떼찌떼찌 하거나 집에서 쫓아날 나이도 아니고.
す みません。私の知っている情報はこのくらいです。
ありがとう。
그래요.
各地を警戒しつつ、一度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に戻ろう。
전 당당해요.
自我データのチェックと補給が必要だから。
어, 이런 거 해가지고 엉덩이 보려고 샀어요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인터넷에서 누가 나한테 악, 악, 압도적인 비방을 하거나 비난을 할 만큼 유명하지도 않으니까요. 어, 전 당당합니다. 아니 내가 뭐 현실에 있는 뭐 여성한테 집적된 것도 아니고 어? 가상의 캐릭터한테 집적되지도 않았어. 사실 그냥 그냥 얘는 이렇게 만들어졌고 그냥 그냥 그걸 본 거밖에 없어. 내가 무슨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엄연히 내 돈 주고 컨텐츠 구입해가지고 합법으로 즐기는데 뭐가 무슨 문제가 있어. 난 정, 내 우리 집 가훈이 정직과 성실이야. 어, 그리고 난 지금 어, 거의 삼십여 년 동안 난 그 가훈을 잘 지켜왔다고 생각해. 난